자, 그런 힘들이 있을 때 거북목 또는 라운드 숄더의 어깨를 딱 뒤로 세워서 바른 정렬의 마지막 단계로 사용할 수 있게 되거든요. 어, 나는 앞뒤로 확장한 것 같아. 여기가 다인 것 같지만 앞뒤로 확장했는데 고관절을 잡아당기는 힘이 없다면 갈비뼈의 도움 없이 앞뒤로 확장하거나 누르거나 올라오는 도움 없이는 요 단독적으로 고치기가 좀 어렵죠. 안녕하세요. 마름모코어 스트레칭 권영미입니다. 자, 오늘은 아, 바른 자세의 마지막 단계라고 할 수 있는 이 위에 부분, 이 목 부분에 관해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윗부분에서 여러분들이 느끼시는 불편함이 뭘까요? 음, 거북목, 라운드 숄더, 뭐 대체적으로 이렇게 크게 두 가지를 들 수가 있을 텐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체형 교정의 첫 단계에서부터 이 목 부분에 대해서 설명하지 않았어요. 자, 이유는 이 거북목이라든지 round shoulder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우리 갈비뼈의 좋은 에너지를 통해야지만 개선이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 목을 뭐 뒤로 가져가세요, 턱을 당기세요, 제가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기보다는 이제 우선은 갈비뼈 앞뒤 확장을 해서 또 그 에너지가 바닥을 누르는 이런 에너지들을 계속 먼저 말씀을 드렸죠. 자, 이렇게 몸통을 앞뒤로 확장하고 골반을 앞뒤로 확장해서 우리 이 부분부터 골반 아래까지 확장이 된 상태는 바닥을 누르게 되는데, 이 바닥을 누를 때도 우리 광배처럼 등 뒤에서 누르는 이런 에너지도 있지만 앞으로 밀려있는 이 복장뼈 바로 밑에서부터 내복사근이 골반 장골 쪽으로 가서 우리 둔부와 같이 뒤쪽으로 향해서 골반바닥을 앞뒤로 해먹처럼 펼치게 만든 후에 고관절 외회전을 하는 이런 에너지로 우리 바닥을 누르는 힘이 있었어요. 자, 그렇다면 올라오는 힘도 있잖아요. 자, 치골이 앞으로 갔죠. 치골이 앞으로 가서 우리 치골과 복장뼈 이 사이에서 시작하는 외복사근. 자, 이 부분도 이렇게 사선이죠. 앞으로 가는 힘으로도 쓸 수 있지만 이 외복사근을 치골 쪽에서 이렇게 갈비뼈를 데리고 우리 갈비뼈 아랫부분을 데리고 뒤로 가면 우리 척추 쪽에서 갈비뼈 윗부분인 상후거를 데리고 뒤로 가게 되죠. 자, 그런 힘들이 있을 때 우리 목뼈를 거북목 또는 라운드 숄더의 어깨를 딱 뒤로 세워서 우리 바른 정렬의 마지막 단계로 사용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목에서 어떤 이상이 있어요. 자, 목 부분이 너무 불편해요. 이런 부분들을 목에서 고치시기보다는 여러분들의 전체적인 에너지, 특히 몸통과 골반의 전체적인 에너지에서 바닥을 누르고 올라올 때 그때 목이 편하게 이 모든 것들 위에 탑을 쌓는 맨 위에 올라가듯이 편하게 자기 위치로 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척추 전만의 경우를 볼까요? 우리 척추 전만의 경우에는 복장뼈가 앞으로 가고 우리 척추가 뒤로 가지 못해서 이렇게 다 앞으로 밀려있는 상태잖아요. 자, 이 상태가 되면 여러분들의 경추, 경추가 자기 위치로 갈 수가 없죠. 오히려 경추가 자기 위치에 있다는 건 오히려 더 문제점이 발생을 하죠. 저는 이 자세였어요. 복장뼈가 앞으로 밀려있고 척추, 전종인대가 우세해서 우리 척추와 뒤쪽에 있는 갈비뼈도 앞으로 밀려 있었어요. 자, 저의 음, 얼굴은 어, 돌출입을 가지고 있었고요. 그리고 팔자주름이 굉장히 심했어요. 그리고 목주름도 그때부터 생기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자, 그러나 제가 굉장히 어색했지만 이 갈비뼈를 앞뒤로 확장을 해서 전방 경사였던 골반을 중립으로 만들고 고관절 외회전이 거의 없었던 저의 고관절을 외회전으로 만들어서 종아리와 종아리 복숭아뼈를 상에서 바닥으로 누를 때 저는 장요근을 느꼈거든요. 그리고 복사근의 내복사근과 외복사근을 뚜렷하게 구분질 줄 알게 되었어요. 그렇게 해서 자, 장요근이 올라오면서 그리고 이 치골 앞에서부터 이렇게 갈비뼈를 데리고 외복사근이 뒤로 가는 힘, 갈비뼈의 앞뒤 확장이 있을 때 느낄 수 있는 이 힘을 느끼면서 척추에서 우리 갈비뼈를 데리고 상후거가 올라가는, 그러니까 올라갈 때는 우리 치골에서부터 목 방향으로 올라가는 이 에너지, 골반 속에서 우리 허리 쪽으로 올라가는 장요근, 이런 에너지가 통합이 되죠. 척추 주변에서는 다혈근이나 기립근들이 같이 척추랑 받쳐줘서 올라가지만 또 그 사이에 갈비뼈를 데리고 올라가는 에너지가 같이 가서 결국은 앞으로 밀려있던 제 거북목을 뒤로 가게 해줬죠. 자, 이렇게 해서 사실 제가 척추 전만일 때 갖고 있던 얼굴의 모양과 지금 몸통과 골반이 중립 상태, 좋은 정렬 상태를 가지고 있을 때 저의 얼굴의 형태는 조금 다르답니다. 음, 자, 그래서 저의 예전 사진을 요즘 알고 계신 분들한테 보여드리면 어, 다른 사람 같다라고 이렇게 말씀들을 하곤 하시죠. 자, 저의 경우를 받고 척추 후만은 어떻게 될까요?
척추 후만은 이렇게 정말 갈비뼈와 갈비뼈 늑간들 사이가 활성화되지 못해서 내려가 있는 상태죠. 자, 복장뼈가 앞으로 가는 힘도 없게 되죠. 자, 이렇게 된다면, 어, 여러분 우리 올라가는 힘을 하나도 쓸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자, 이미 우리 뒤에 갈비뼈가 다 이렇게 벌어져 있고 앞에 복장뼈나 쇄골이 앞으로 나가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거북목이 계속 될 거예요. 자, 왜 거북목이 되냐면 우리 이 머리 쪽에는 앞쪽에서 연결된 근육들이 있고 흉쇄유돌근, 자, 여기 이 갈비뼈에서 시작을 해서 이렇게 우리 두상 쪽으로 연결되어 있는 근육들이 있어요. 자, 이 부분이 자꾸 이렇게 내려가다 보면 여러분 이 근육을 잡아당겨서 내려갈 수 있어요. 이렇게. 자, 그러나 이렇게 목뼈 뒤쪽, 우리 목뼈 극돌기에서 시작해서 우리 이 두상을 잡아당기는 이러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뒤로 가야지 가능한 거거든요. 그러니 이 갈비뼈가 앞과 뒤로 가야지 앞과 뒤로 잡아당기는 이 팽팽함 그 사이에 우리의 머리가 딱 서 있을 수 있는데 이 부분이 이렇게 내려가면서 이 부분을 잡아당기면 계속 내려가죠. 그리고 우리의 생활 습관조차도 계속 뭔가를 내려다보게 만들 수 있는 생활 습관들이 훨씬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 가슴을 들고 있기보다는 가슴을 내리고 있는, 자, 그리고 고개도 숙이고 있는 이러한 패턴들이 우세해지고 익숙해진다면 우리 척추가 뒤로 가는 패턴들이 없어지겠죠. 자, 많이 앉아 있으실 때 이런 에너지들을 갖기가 쉽죠. 자, 그래서 우리 척추 후만 그로 발생해서 등도 벌어지고 머리도 앞으로 쏠려 있고 또 round shoulder도 되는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게 정말 몸통의 앞뒤 확장이에요. 이 앞뒤 확장에서 또 골반 바닥까지 뒤로 가져가셔서 해먹처럼 팽팽하게 한 다음엔 꼭 고관절 외회전을 체크해 보셔야 돼요. 내가 앞뒤로 확장했지만 어, 나는 앞뒤로 확장한 것 같아. 여기가 다인 것 같지만 앞뒤로 확장했는데 고관절을 잡아당기는 힘이 없다면 더 멀리 더 길게 가셔야지 여러분들이 최대치로 활성화가 되신 거예요. 그래서 골반바닥에 가서 고관절 외회전을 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 치골 앞으로 갔잖아요. 그만큼 길이가 가야지 우리 내복사근 누르고 있는데 외복사근이 올라와서 이 갈비뼈 뒷방향으로 가서 척추가 뒤로 가면서 갈비뼈를 들어 올리는, 척추 중심부에서는 갈비를 들어 올리는 근육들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상후거에는 극돌기가 쫙 이렇게 옆에 있는 갈비뼈를 들고 올라가죠. 이런 에너지, 그래서 갈비가 앞뒤로 펴졌을 때 우리 여기에서도 얘를 잡아당기지만 우리 척추가 뒤로 가면서 속에서 상후거, 그리고 겉에서는 뭐 어깨뼈로는 능형이 가지만 우리 상승모 부분, 우리 이렇게 쇄골과 이렇게 극상 극하 나누는 그 극부분에 있는 중승모, 상승모 부분이 이렇게 뒤로 가면서 우리 두상까지 연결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잡아당겨서 앞과 뒤로 팽팽히 줄다리기를 할 때 내 머리가 온전히 자기 위치에 놓여지는 상태가 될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우리의 거북목이라든가 round shoulder는 갈비뼈의 도움 없이 앞뒤로 확장하거나 누르거나 올라오는 도움 없이는 요 단독적으로 고치기가 좀 어렵죠. 그러니 우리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바른 정렬의 마지막 단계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자, 이렇게 몸통과 골반이 복압을 유지하고 코어가 강화돼서 고관절 안정화를 이루게 되면서 우리 속에서 심부 기립근들 올라오면서 그 마지막 단계 충분히 앞뒤로 다 확장할 때 이 앞뒤 정중앙에 내 머리가 딱 자기 위치에서 놓이게 될 때 이때 마지막에 우리 바른 정렬의 단계가 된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거북목을 고치시고 싶거나 어깨 안정화 그리고 round shoulder를 고치시고 싶으신 분들은 본인의 어떤 패턴이 우세한가를 체크해 보셔야 돼요. 앞으로 밀리는 패턴인지 뒤로 가서 내려앉은 이런 패턴인지 체크해 보셔서 몸통과 골반이 균형 있게 앞뒤로 가면서 또 사선 밑으로 내려오고 사선 위로 올라가면서 여러분들의 목의 위치가 자연스럽게 얹혀질 수 있도록 그런 에너지를 기반으로 사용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